당연히 즉시 항고를 한다고 예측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게 틀리다 보니까 저한테 사람이 너무 순진했다, 바보스럽다라고 이런 비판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 드릴 말씀이 없고 저도 참 힘이 빠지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이게 즉시 항고를 했던 것이 그 예측이 당연하다고 봤던 게 뭐냐면 수사팀들이 자기들이 기소를 했는데 기소를 잘못했고 불법 구금을 했고 이것 때문에 피고인을 석방을 한다. 이 결정은 검사라면은 받아들일 수가 없는 뭐 인생을 걸 만한 자존심 상하는 일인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수사팀 검사들은 당연히 즉시 항고를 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검찰총장이라는 자가 이것을 말리는 짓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윤석열 편을 들 줄은 알았지만 이것을 못하게 방해하는 내란 수괴를 옹호하는 짓을 할 줄은 몰랐기 때문에 그래도 사람인지라 그도 공직자인지라 이렇게는 할 줄 몰랐기 때문에 결국은 수사팀의 목소리에 밀려서 결국은 즉시 항고를 할 것이다라고 예측을 했던 것인데 하루 만에 결국은 검찰총장이 그걸 억지로 누르는 이런 행태를 저지르는 바람에 이런 석방 조치가 내려진 것인데 정말 저런 어떤 범죄자 검찰총장이라는 사람이 범죄자의 길로까지 간다는 것을 예측을 못했던 제가 순진하고 부족한 것인지 내란 수괴에 의해서 본인이 검찰총장으로 임명받았다고 내란 옹호의 길로 저렇게 뻔뻔하게 범죄를 저지르면서까지 나간 짓을 한 심우정 검찰총장이 이상한 자인지
네. 네.
근데
네.
한번 국민들이 판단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 궁금한 게
당연사가 법에 분명히 날과 날을 기준으로 판단한다고 돼 있는데 마음대로 시간으로 바꾼 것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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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본인이 국회 역할을 대신하겠다는 겁니다. 법을 안 따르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법에 분명히 규정이 돼 있고 그 규정이 법무검찰의 요구와 법사 의원들의 결정으로 그 즉시항고 조항이 존치가 돼 있는데 국회의 결정이 있었던 사안인데 그걸 가지고 위헌이니까 따르지 못하겠다라고 즉시항고를 포기하겠다고 얘기하는 것은 검찰총장인 자가 헌법재판관들의 역할까지 대신하겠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번 사건은 판사든 검찰총장이든 본인들의 본분을 망각하고 남의 권한까지 다른 국가기관의 권한까지 대신 행사하겠다는 그런 심리와 똑같은 것이어서 총칼만 안 들었을 뿐 윤석열의 내란 행위와 다름없는 행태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것은 사법쿠데타죠. 어떻게 보면 법 기술자들의 조작이고 장난인 것이고요.
네. 네.
이제 좀 잠시 조용했다가 오늘에야 내부의 그 게시판에 글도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그 전에 주말 중에 어느 그 검사장급 간부의 얘기를 누가 전언해 준 걸 보면 사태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검찰총장이 왜 사퇴를 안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아, 네. 보통 이제 이 정도의 사고를 칠 정도면 직을 걸고 사고를 쳐야 되는데 이 정부 들어가지고 다 비슷한데 사고를 치고도 당당해요.
제가 저번에 나와서도 말씀드렸듯이 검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기간 도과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록을 보면 잘 아시겠지만 구속 사건 같은 경우는 빨간 부전지가 앞에, 그러니까 또 조심해라 또 조심해라 또 조심해라 하는 의미로 앞에 빨간 부전지가 구속기간 언제 만료일이 적혀와요.
네.
그러니까 다른 사건은 이렇게 하얀 띠지 같은 걸로 이렇게 붙여져서 사건 번호만 붙어 있는데 구속 사건은 아예 빨갛게 돼서, 그러니까 그것만 날짜까지 1차 구속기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진짜 손가락으로 센다고 하잖아요.
네. 아, 네네네.
오늘이 구속이 언제 됐지? 그래서 손가락으로 세서 10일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따져서 왜 그러냐. 그걸 어겨서 석방이 되면요, 진짜 옷을 벗어야 되는 거라고 검사들은 생각해요. 어렵게 어렵게 내가 검사 됐는데 날짜 계산 잘못해서 옷 벗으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심우정 총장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가 시간 계산 잘못해서 하니까 항고 안 하겠습니다. 대충 이런 거 아니면 근데 어찌됐든 결론적으로 즉시 항고를 안 하는 것이 그걸 인정하는 거잖아요. 구속기간 도과에 대해서 자기들이 인정하는 것인데 그러면 옷 벗어야죠.
네.
검찰의 기본적인 사명입니다. 기소 이후에 피고인의 신병에 관한 판단 권한은 법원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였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구속기간 산정에 대하여 오랫동안 형성되어 온 법원 검찰의 실무 관행에 문제가 있고 가사 그러한 문제가 없더라도 법률의 불명확으로 인해 수사과정 절차의 적법성에 의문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법원의 결정 취지를 모두 종합하였습니다. 즉시 항고하지 않은 것은 보석과 구속 집행정지 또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 항고 제도는 52년 전에 이른바 유신헌법 시절 국회를 해산하고